다 같이 일어나셔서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입니다. 형제님, 이건 제가 준비한 것 같아요. 이건 한번 띄워줘 보십시오. 마태복음 1장 21절. 저희 교회는 성경책을 가지고 다니게 하기 위해서 원래는 성경 봉독할 때 읽어드리지 않고 자기 성경을 찾게 만듭니다. 띄워지지 않는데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띄워드렸습니다. 우리 같이 성경을 보셔도 되고 앞을 그냥 보면서 나와 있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낼 것이다. 한 구절 더 볼게요. 누가복음 2장 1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마을에 너희를 위하여 구세주께서 태어나셨다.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좋은 증거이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Be seated. 지난번 추수감사절 예배 말씀을 전하고 나서 제 딸이 저기 와서 둘째가 말을 했어요. 아빠, 아빠, 내가 좀 한마디 해야 되겠는데 설교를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어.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오늘 업그레이드해서 잘 하려고 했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잘 준비해놨는데 잊지를 못하고 왔어요. 오늘 또 한 소리 들을 것 같은데 우리 어린아이들과 같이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지나가면서 말씀을 전해보고자 합니다. 짧고 굵게 할게요. 2023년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될 두 가지 교훈, 두 가지 말씀입니다. 그 첫 번째예요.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낼 것이다. 첫 번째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예수님은 여러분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구원자란 말은 구해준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무엇에서 우리를 구원해 준다는 말씀일까요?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준다는 말씀입니다. 저도 개의치 않고 끝까지 설교할 거예요. 여러분도 울음소리에 개의치 마세요. 예, 좋습니다. 예. 로마서 6장 23절 말씀에 죄의 대가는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말했어요. 이거 다 녹음해서 인터넷에 올리세요, 오늘.
여기서 정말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하나 메시지, 죄의 결과는 사망이에요. 우리 인간은 죄로 인해서 영적 사망에 이르게 되었어요. 이것은 영적인 법칙이에요. 아니, 왜 죄를 지으면 죽게 됩니까? 동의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왜 우리가 아픕니까? 심지어는 왜 죽게 됩니까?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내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이것은 죄로 인해서 죽는다는 것은 진리고 영적인 법칙이에요. 이 사실과 더불어서 또 하나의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죄로 죽어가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 주시려고 구원자를 보내주셨어요. 바로 그분이 우리 구주 예수님입니다. 그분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어요. 이 세상에 처음부터 죽기로 작정하고 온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하늘에 계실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상의하셔서 내가 인간을 위해서 죽겠다고 약속하시고 다짐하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아기의 모습으로요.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셨어요. 성경의 모든 이야기, 모든 스토리, 모든 사건을 단 하나로 이야기를 하면 이겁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셨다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이 만일 여러분의 입으로, 잘 들어보세요. 네가 만일 너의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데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해 보세요. 입으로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라고 시인하는 것. 그런데 입술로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주님! 예수는 나의 주님입니다. 그런데 이 입술의 고백이 진짜 고백이 되기 위해서, 구원에 이르는 고백이 되기 위해서 한 가지가 꼭 필요해요. 뭡니까? 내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거예요. 2000년 전에 한 번도, 2000년 전에 오신 그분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그분이 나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내 마음으로 믿어요. 그리고 입으로 구원해요. 시인해요. 그 사람 그 고백이 있는 시점부터 그 고백이 지속되는 그 모든 순간까지, 그 시점까지 그 사람은 영원한 구원을 이미 받은 사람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우리 신앙의 진리입니다. 인간으로서 선하게 사는 것 참 좋죠. 바르고 착하게 살라는 게 성경의 교훈입니다. 주님이 그것을 기뻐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겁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착하다고 해서 피해갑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걸렸을 때 착한 사람이라고 해서 바로 낫습니까? 약을 먹고 백신을 맞았을 때 효과가 있는 것처럼 착하게 산다 해도 구원이 있을 수 없습니다. 오직 구원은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이라 고백하며 마음으로 믿으며 입술로 고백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이르는 겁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고백하길 원해요. 여러분, 정말 마음 깊이 아주 간단한 고백이지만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따라하십시오. 예수님. 다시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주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오늘 2023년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 저는 이 두 번째 메시지가 정말 좋더라고요. 누가복음 2장 11절에서 12절 말씀. 오늘 다윗의 마을에 너희를 위하여 구세주께서 태어나셨다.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그분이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증거이다. 두 번째 말씀, 예수님은 낮은 곳에 임하는 분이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어떻게 오셨는가를 생각해 보세요. 야, 우리 아이들 진짜 잘 참네요, 아직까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마구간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구유에 누우셨어요. 이곳에 우리 아이들이 많은데 마구간에서 태어난 애가 있어요. 구유에 누워서 있었던 애가 있어요. 아마 이 세상에서 유일하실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가장 연약하고 또 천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분이 만왕의 왕이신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실 때 가장 연약하고 천한 모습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이것은 두 가지를 의미해요. 첫 번째, 우리 주님은 낮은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실 때 왕궁으로 오시지 않았어요. 왕으로 오시지 않았어요. 부잣집 아들로 오시지 않았어요. 여러분 아시죠? 시골의 초라한 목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평생을 그렇게 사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소식을 하나님이 알려주시되 가장 먼저 누구에게 알려주셨어요? 목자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것도 들판에서 양을 치며 밤을 새는 목자들에게 찾아가셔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소식을 알려주셨어요. 여러분이 사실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은 언제나 그러합니다. 지금도 주님은 그렇습니다. 주님은 낮고 천하고 겸손한 자들에게 임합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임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정말 내가 주님을 사랑하게 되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잘 나갈 때였습니까? 건강할 때였습니까? 내가 슬플 때, 내가 깨어지고 있을 때, 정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이런 지경에 이르렀을 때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주님이 주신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잖아요. 동시에 주님이 구유에 누이셨다는 것은 주님은 우리의 고단함과 아픔을 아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이 왕궁에서 왕의 아들이나 부잣집 아들로 오셔서 우리의 아픔, 절망, 한숨, 눈물을 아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어떤 마음이 들까요? 우리 주님은 당신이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이들과 똑같은 마음, 모습으로 정말 천하고 낮고 가난한 자로 오셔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경험하는 모든 어려움을 다 친히 겪으셨어요. 저는 이 점이 정말 좋아요. 저는 이런 주님을 사랑합니다. 정말 이 점을 생각할 때 내 마음에 감동이 오고 때로는 눈물이 나요. 이 말씀 대할 때 제가 자주 생각나는 한 이야기 있어서 여러분에게 전하면서 이제 말씀 마감하려고 해요. 이거 미국에서 있었던 한 실화입니다. 한 재혼한 여인이 결혼했다가 두 번째 결혼한 여인이 미국 전역을 다니고 있었어요. 12년 동안 소식을 듣지 못한 딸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딸은 그녀와 전 남편 사이에서 낳은 글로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첫 번째 남편과 미국 남편과 미국 분들이니까 부부니까 결혼을 했는데 그녀의 첫 번째 남편이 우리 한국 전쟁 6.25 전쟁에 참전했다가 전사했어요. 그 후로 이 여인이 홀로 아기를 키우다가 재혼하기 4년 전에 자신의 아이를 고아원에 맡겼어요. 처음 1년 정도는 확인도 되고 소식도 주고받았습니다. 그런 시간이 지나면서 소식이 끊기게 되었어요. 이 아이의 행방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알아보고 애를 태우고 살다가 사람을 찾아주는 그 직업 있잖아요. 그 직업을 가진 사람을 어떻게 알게 되어서 유명한 사람을 알게 되어서 쉐이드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에게 의뢰를 했어요. 내가 딸을 찾고 싶은데, 글로리아를 찾고 싶은데 좀 찾아달라고. 내가 많은 사례를 하겠다고요. 이 의뢰를 받은 쉐이드가 미국 전역을 다니면서 이 딸을 찾았어요. 그런데 그러다가 마침내 LA의 한 나이트클럽에서 밤이면 노래를 부르는 아가씨 가운데 아주 이 글로리아 그 딸과 인적사항이 비슷한 아가씨 하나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 아가씨의 이름도 글로리아였어요. 그래서 그 쉐이드가 그 나이트클럽 매니저를 통해서 그 글로리아에게 소식을 전했습니다. 당신의 어머니가 당신을 찾고 있고 보고 싶어 한다고. 근데 알고 보니까 이 글로리아가 앞을 못 봐요. 그리고 앞을 못 본 상태에서 그래도 이 음감은 예민하니까 나이트클럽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앞을 못 보니까 편지도 읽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매니저를 통해서 편지를 전달해주고 그 글로리아에게 읽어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쉐이드가 그 사람 찾는 사람이 다시 그 아가씨를 찾아갔어요. 나이트클럽 한 모퉁이에 있는 방에 들어갔더니 그 글로리아가 뜨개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글로리아가 그 쉐이드에게 말합니다. 선생님, 제가 선생님이 전해준 편지 잘 받았습니다. 제가 앞을 보지 못하니까 편지는 읽지 못했지만은 저희 매니저가 읽어주는 편지 내용 제가 잘 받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어머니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만나고 싶은 마음 전혀 없어요. 제가 8살 때 앞을 보지 못하는 나를 고아원에 버리고 간 여자 아닙니까? 앞을 보지 못한다고 해서 나를 고아원에 버리고 간 여자, 그 나쁜 여자를 내가 왜 만납니까?
그리고 내가 그 여자를 만나서 뭐라고 하겠습니까? 내가 어머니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저 그 여자 안 만납니다. 못 만납니다. 그랬습니다. 그래도 쉐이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글로리아 그 아가씨를 설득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마지못해서 이 아가씨가 엄마를 만나러 가게 되었어요. 엄마가 호텔에, 좋은 호텔에 한 방에 의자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때 마지못해서 글로리아가 그 매니저를 쉐이드를 따라가는데 호텔 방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아주 우아하게 생기고 파란 눈을 가진 한 여인이 의자에 앉아 있는 겁니다. 엄마죠. 그 인사를 하라고 하니까 글로리아가 마지못해서 작은 소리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의자에 앉아있는 여인이, 야, 네 목소리가 옛날과 똑같구나. 내가 너에게 그동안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았는데 내가 무슨 말을, 뭐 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글로리아가 감정이 폭발해가지고 울면서 악을 쓰면서 나를 버리고 도망간 당신이 무슨 나에게 할 말이 있겠냐고. 나를 버리고 도망간 당신이 어떻게 내 어머니고 내가 당신의 딸이냐고 하면서 반감을 비췄어요. 그런데 그 어머니가 전혀 그 글로리아 딸의 모습에 개의치 않고 두 발을 벌리면서 이리 오라고, 이리 오라고, 너 정말 보고 싶었다고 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 쉐이드에 손에 끌려서 갔어요. 어머니 곁으로. 그랬더니 이 어머니가 글로리아 어깨를 다 만져봐요. 그리고 글로리아의 얼굴을 다 이렇게 만져보는 거예요. 너 정말 이뻐졌구나. 근데 그 딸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말했어요. 혹시 저처럼 보지 못하시는 거예요? 혹시 저처럼 눈이 안 보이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그렇게 말했어요. 나도 너처럼 앞을 못 본다. 그렇지만 나는 꼭 언젠가 너를 만날 거라고 생각하면서 지금까지 너를 기다리며 살았다. 이 딸의 어머니의 품에 안겨서 하염없이 울었어요. 평생토록 그 딸의 마음속에 있었던 엄마에 대한 증오, 미움, 원망, 분노가 한순간에 다 사라져버렸어요.
사실 알고 보니까 그 어머니가 과거 아이를 혼자 기르던 중에 자신에게 유전성 눈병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실명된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근데 더 불행하게도 혹시나 해서 아이를 검사해봤더니 그 아이가 똑같은 유전성 질병, 시간이 지나면 실명되는 질병을 앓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어머니가 두 사람 다 맹인이 돼서 고통스럽게 살 바에는 이 딸 고아원에 맡겨서 좋은 양부만 만나서 좀 보다 좋은 삶 살게 하기 위해서 이 딸을 고아원에 맡긴 겁니다. 여러분, 이제 결론입니다. 오늘 설교 말씀 다 잊어도 이것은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은 우리의 고통을 잘 아시는 분입니다. 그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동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또 때가 되자 친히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 주셨어요. 오늘 우리가 이곳에 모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오늘의 소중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우리가 기념하고 감사하고 축복하는 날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환영하고 그분에게 찬송을 드리는 여러분 되시길, 여러분의 가정 되시는, 그리고 주님의 큰 그 축복이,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아시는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시고 우리 찬양팀 앞으로 나오세요.